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 12월 4일도 이렇게 여러 가지 사랑초도 있고 빌로붐, 리톱스, 기베움, 코노피튬 아주 아주 다양한 종류를 담아서 딱 11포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것은 3만원입니다. 3만원. 배송비는 4,000원이니까 배송비까지 합치면 34,000원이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보시면서 시간이 조금 더 안 돼서 시간이 없어서 딱 한 판만 준비를 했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빨리 연락을 주시면 연락 주신 분들 순서대로 먼저 연락 주신 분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0401번이고요. 오늘 1월 4일 첫 번째, 이렇게 첫 번째는 리톱스. 요것은 아우캄피의 종류인데 아주 아주 이젠 통창과 옆에 요런 것을 섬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요런 섬 무늬가 두텁게 통창과 갈라진 섬 무늬가 멋진 아우캄피의 종류고요. 컬러는 적갈색, 약간 벽돌색 그런 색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브롬필디의 빨강색 버전 루브로세우스라고 하는 이것은 꽤 고급종에 속하는 브롬필디의 빨강색 톤, 이렇게 쌍두 멋진 리톱스가 가는데요. 요거 시중가로 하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요즘에는 시세라는 것이 딱히 정해져 있지 않고 살짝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냥 10,000원은 해야 받아야 되는 그런 정도의 리톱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리톱스 두 가지. 그리고 요것은 수입종 대형 빌로붐인데요. 아주 아주 귀가 길고 크고 늘씬하고 멋지게 대형종으로 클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빨강색 라인이 두텁게 강렬합니다. 이거 꽤 굉장히 귀둥이로 멋지게 자라줄 것 같으니까 이것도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옆구리에 보면 살짝 상처가 있지만 이제 곧 탈피도 하고 키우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아주 아주 멋진 대형종 수입 빌로붐 이렇게 한 개가 가는데요. 그리고 이것은 그 옵코델륨인데 굉장히 밝은 색감, 그리고 바디는 빨간 색감, 정문덤과 굉장히 닮아 있는데 이렇게 사두 멋진 예쁜 무늬를 가진 옵코, 그리고 또 특징이 굉장히 개성 있는 이것은 쌍두 앵겔리케고요. 앵겔리케 이렇게 작은 사이즈지만 이것도 개성 있고 키우기 멋진 예쁜 앵겔리케고요.
이것도 옵코 실생인데 아주 아주 컬러가 약간 회색 톤의 밝은 색감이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통창처럼 이런 색감이 별로 도트가 다닥다닥 있는 것들 말고 이렇게 바디 색감 도트가 별로 많이 보이지 않아서 또 굉장히 특이하게 보이고 예뻐 보입니다. 육두 군생이고요. 자, 이것은 이젠 그 특문덤, 그 흙, 대흑점 실생이기 때문에 탈피를 하고 또 하면서 굉장히 예뻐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주 이것도 기둥이 이렇게 쌍두 같이 포함되어져서 같이 갑니다. 그리고 리톱스 하나가 또 포함되어 가는데 이것도 브롬필디 종류고요. 핑크빛, 보랏빛이 아주 예쁜 글로디네 렌지버그라고 하는 조금 시중에 흔하지 않은 예쁜 리톱스, 탈피를 지금 살짝 시작하고 있는 예쁜 리톱스가 포함되어서 갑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블렌덤이고요. 블렌덤이 꽃도 굉장히 예쁘고 큼지막하고 빌로붐처럼 큼지막하고 뽀사시한 색감이 아주 예쁜데, 이것은 약간 변이금처럼 이렇게 독특한 몬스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3두짜리 빌로붐 큼지막한 3두 블렌덤 이렇게 대형 블렌덤이 가고요. 그리고 이것은 디스파인데요. 쌍두 아기자기하게 동글동글 뽀송뽀송한 느낌 예쁘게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같이 포함을 시켰는데, 디스파가 요즘 예쁘게 꽃을 보여주고 있어서 꽃을 자 이렇게 군생이고요. 꽃을 이렇게 예쁘게 지금 피워주고 있습니다. 디스파 자체가 굉장히 꽃이 화사해서 이렇게 겨울 한겨울 봄이 가까워지면서 막 인기를 끄는 종류에 속하는데요. 자, 이것도 구입 원하시면 판매를 <laughs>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대형 디스파인데요. 사이즈는 15cm 포트에 이렇게 뽑아서 갑니다. 혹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이것은 가격은 따로 문의 주시면 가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꽃을 보여드리느라고 잠깐 또 옆으로 샜는데요. 이렇게 해서 10포트 보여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사랑초가 한 가지 남아있고, 이것은 동글동글한 이렇게 그 양파처럼 구근이 형성되는 게 아니고 뿌리가 아주 근상, 약간 그 인삼 뿌리처럼 그렇게 형성이 되면서 다년생 사랑초고요. 이것은 옥살리스 카노사는 아니고 살짝 다른 비슷한 카노사 SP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아주 아주 멋지게 큰 모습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몇 년 동안 계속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나무처럼 짱짱하게 이렇게 키우실 수 있는 것을 이렇게 샘플로 보여드려 봅니다. 씨가 이렇게 떨어져서 또 이렇게 나오고 아주 아주 사랑초가 또 멋진 모습을 하고 있는 다년생 사랑초이기 때문에 아주 강력 추천을 하면서 오늘 0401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 봅니다. 자, 이제 오늘 토요일 저녁 시간인데요. 다들 따뜻하게 감기들 조심하시면서 좋은 주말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